네, 지난주에는 기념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모든 사람이, 저나 여러분이나 모든 사람이 어떤 경험이나 체험, 어떤 깨달음, 주님에 대한 어떤 고백, 그걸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수준으로 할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걸 이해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그걸 그래도 좀 더 가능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절기를 기념하는 거다. 그래서 사순절 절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특별히 새벽 기도회를 하고 있다. 하지만 교회가 뭘 합니다, 목사님이 뭐 하자합니다, 그렇게 내 마음 밖에서 들리는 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그랬습니까? 내 마음 안에서 들리는 간절함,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그러면 매일 새벽 기도하고 매일 3, 4시간씩 기도하면 안 될 게 없지 않겠어요? 이렇게 어떤 냉소적인 마음으로 꼭꼭 숨겨놓고 있었던 나의 간절한 것들이 있다면 이번 사순절이라는 타이밍에 이 절기에 하나님께 끄집어 내어드려서 하나님의 옷깃만이라도 붙잡아 보자 라고 얘기했죠. 그게 기념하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나서 말씀 보면서요, 사람의 심리, 하나님의 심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나가 누군지 언뜻 생각이 나지 않으시는 분도 아마 요나와 고래 이야기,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3일을 있었다, 이런 얘기나 그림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한번 그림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보입니까? 저게 이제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라는 선지자잖아요. 언젠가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여간 뱃속에서 저렇게 촛불을 켜고 <laughs> 기도하는. 네, 그림을 내려주시고요. 잠시 이 요나서 어떤 내용인지 대충 다 아시겠지만 한번 요약을 해드릴게요. 이 요나서의 선지자, 이 요나 선지자가 기원전 8세기경에 활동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나한테 어디를 가라 그랬어요? 니느웨라는 도시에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 성읍의 죄가 너무 심하대요. 그래서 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라고 요나를 보내시죠. 그렇게 하나님 명령을 받는다면 가야겠습니까? 말아야겠습니까? 당연히 가야죠. 그리고 선지자라면, 목사라면 당연히 갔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요나가 어떻게 한 겁니까? 그 하나님 명령을 거부하죠.
그래서 가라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갑니다. 근데 저도 이제 오늘 알았는데 다시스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거기 이제 스페인이라고 번역된 곳, 거기가 다시스예요. 그 다시스로 가려고 배를 탔는데 갑자기 폭풍이 일어나서 배가 침몰할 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요? 막 배를 가볍게 하려고 배에 있는 물건들 막 던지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도저히 이 배가 막 난파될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선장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이 배에 타고 있는 사람 중 하나 때문에, 그 불경한 사람 하나 때문에 신이 노하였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제비를 뽑아서 그 한 명을 알아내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았더니 요나가 제비 뽑힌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죠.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명령하시는데 내가 지금 그걸 거역하고 도망가는 중이다. 그러니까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다. 나를 바다에 던져라. 그러면 풍랑이 잔잔해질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정말 폭풍우가 멈췄고, 그리고 바다에 빠진 요나는 우리가 흔히 고래라고 추측하고 있는 큰 물고기에게 잡아먹힙니다. 그런데 그렇게 잡아먹혔는데 요나가 죽지 않고 그 뱃속에 살아있었던 거죠. 그리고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회개를 하고 다짐하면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물고기에게 요나를 육지에다가 토해내라고 하셔가지고 요나가 그렇게 다시 밖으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요나가 이제 정신 차렸겠죠. 그래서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니느웨란 도시로 갑니다. 그러면서 돌아다니면서 말을 합니다. 너희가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망할 겁니다 라고 외쳐요. 그런데 그 니느웨라는 성읍이 큰 성읍이어서 사흘은 걸어야지 다 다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나가 며칠을 걸어다니면서 회개하라고 선포했나요? 하루, 고작 하루만 다니면서 너희들 회개해, 죄 멈춰라, 그렇게 건성건성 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요? 이상하게도 요나는 그 도시 사람들이 회개하지를 원하지 않았어요. 아니, 왜 이방 민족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됩니까? 왜 그들한테 회개하고 돌이켜서 구원을 받게 합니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둥 마는 둥 건성으로 선지자의 역할을 했는데, 요나의 기도와는 다르게 이 니느웨 왕이 그 요나가 그렇게 합니다라고 소식을 듣고 온 국민에게 명령을 내렸다는 거죠. 자, 금식을 선포한다. 경건하게 지내라. 그렇게 지내면서 회개하고 우리 죄에서 돌이켜서 멸망하는 걸 막자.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원래의 뜻을 돌이키셔서 그 도시를 멸망시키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게 요나서 1장부터 3장까지의 얘기이고요. 그리고 난 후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요나의 마지막 장 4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4장을 보니까 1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요나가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일이 못마땅해 하고 화가 났다는 겁니다. 이상하죠? 자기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어쩔 수 없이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파한 것도 못마땅하고, 근데 그들이 또 예상 밖으로 회개를 해버리니까 그것도 못마땅하고, 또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도 못마땅해서 화가 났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화가 났는지 3절을 보시면, 아, 하나님, 나 이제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더 이상 이딴 짓 못해 먹겠습니다. 아니 왜 그딴 인간 말종들까지도 내가 신경을 써야 됩니까? 그리고 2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그렇게 자비롭고 노하지 않으시고 사랑이 무한하셔서 그렇게 벌 주시기로 했던 것도 돌이키는 게요, 전 너무 싫어요. 마치 예수님이 포도원의 품꾼 비유에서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요나는 선하신 하나님이 너무 싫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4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야, 너 도대체 왜 나한테 이렇게 화를 내는 거냐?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냐? 넌 뭘 그렇게 잘했다고 당당하냐? 그러시는 겁니다. 근데 요나는 대답도 않고요. 니느웨 성에 보이는 언덕에 올라가서 거기다 텐트를, 초막을 치고 그 그늘 아래에 누워서 니느웨 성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자 뚫어지게 쳐다봤다라는 거예요. 이때 요나가 무슨 심정으로 니느웨를 바라봤을까요? 그래도 혹시 자기가 하나님한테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저 성은 망해야 한다고 내 목숨까지 걸면서 하나님께 항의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신다면, 여태까지 내가 한 거 하나님이 알아주신다면 니느웨 성이 무너지겠지, 무너져야지 라고 하면서 그 성을 지켜봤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요나를 보시면서 또 딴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더운데 고생한다고 안쓰러우셨는지 그 텐트에다가 박넝쿨을 자라게 하셔서 그늘이 더 잘 지게 그렇게 해 주셨다는 거죠. 요나가 또 단순해요. 막 좋아합니다. 시원하다고. 그런데 다음날 새벽에 하나님이 그 박넝쿨을 벌레 한 마리를 보내셔서 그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시고는, 그리고 이제 새벽이 지나서 아침이 됐을 때 뜨거운 열풍을 불게 하셔서 요나를 또 괴롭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요나가 더워서 죽겠다고 불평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하시죠. 야, 박넝쿨 하나 없어졌다고 이렇게 화를 내다니 너 될 말이냐? 정신 있냐?
그러니까 지금 요나가요, 눈에 뵈는 게 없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겁없이 하나님한테 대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또 이렇게 말했죠. 당연하죠. 옳다뿐이겠습니까? 지금 화가 나서 미칠 지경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유명한 말씀이고 요나서의 핵심 말씀인 4장 10절과 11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나눠드린 종이 보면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4장 10절 11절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수고하지도 않았고 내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식물을 네가 그처럼 아까워하는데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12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라고 하면서 이 요나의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어떻게 됐을까? 이 요나 이야기가요, 정말 되게 재밌지 않습니까? 뭐 극적이기도 하고요. 또 재미도 있는데 마지막에 반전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참 멋진 환타지 영화 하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만 들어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한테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건지 느낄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사람의 심리, 우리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 요나를 보니까요, 요나의 마음이, 요나의 심리가 왜 이렇게 꼬여 있을까? 비비 꼬여 있잖아요, 지금. 왜 그럴까 싶어요. 뭐 못 먹는 감 찔러나 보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내가 못 먹을 거 남도 못 먹게 한다. 내 것으로 만들 수 없을 바에야 너도 못 가지게 하자. 너 죽고 나 죽자. 내가 죽더라도 너 잘 되는 꼴은 못 본다. 마치 요나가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의 심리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잘 안 되더라도 너라도 잘 돼야지 생각할 때도 있지만, 또 어떨 때에는 나도 잘 안 되니까 <laughs> 너도 잘 되면 안 된다 라는 거예요. 내 마음의 소리가 그렇게 말할 때가 의외로 참 많습니다. 요새 이제 쿠팡 플레이라는, 뭐 넷플릭스 말고 뭐 쿠팡 플레이라는 곳에서 SNL 코리아라는 걸 하던데요. 거기 보니까 MZ 오피스 코너가 있더라고요. 유튜브에 보니까 그 짤, 뭐 쇼츠가 엄청 많이 올라오는데, 와, 너무너무 <laughs> 웃기더라고요. 거기 옛날에 변호사 우영우의 동그라미로 나왔던 그 여자 배우가 주현영이라고 막 나와서 하는데, 이게 대부분 무슨 내용이냐면, 회사 이제 직장 사무실이 있어요.
거기 MZ세대라고 하는 사회 초년생들, 그리고 그 직장 상사들과 일을 하면서 마음의 소리를 막 그려내는 건데, 뭐 남자들로 치면은요, 군대에서 이제 신병을 받았더니 도대체 요즘 애들은 이해가 안 된다. 막 이제 그런 라떼 세대와 요즘 MZ 세대의 이야기를 꽁트로 풀어 놓는 건데요. 제가 처음 본 게 그거예요. MZ세대 신입사원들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팀장이 신입사원도 왔으니까 내가 스타벅스 쏘겠다고, 스벅을 쏘겠다고 합니다. 자, 내가 스벅 쏠게 라고 팀장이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막 갓 들어온 신입사원들이 제일 먼저 아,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 전 아요 라고 그러는 거죠. 그랬더니 팀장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마음의 소리가 말을 하는 거예요. 미친 건가? <laughs> 또라이 아니야? 뭐 저런 놈들이 들어왔지? 그러니까 다른 중간 상사들도 어이가 없어 하면서도 꼰대라는 말을 들을까 봐 또 말은 못하고 서로 눈치를 보면서 후배가 신입이 선주문을 해버리고 <laughs> 주문을 받으려고도 하지 않고 사오겠다는 액션도 전혀 없고 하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중간 상사 한 명이 에이씨 에라 모르겠다. 그럼 나도 아 이렇게 <laughs> 주문을 해버리죠. 그랬더니 팀장이 그 분위기를 수습하려고 아, 그럼 내가 가야 하나? <laughs> 웃으면서 말을 했는데도 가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다들 서로의 마음의 소리가 나레이션으로 나오는 거예요. 안 움직이냐 이것들아. <laughs> 응, 난 안 가. 요즘 애들 정말 미쳤다. 개꿀잼이네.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 사무실에 있던 유일한 남자 직원 하나가 안절부절 못하다가 일어나서 자기가 가겠다고 주문을 확인하는데 역시나 신입들은 계속 가만히 있어서 결국 그 중간 상사가 커피를 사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식당에서는 상사가 아유, 이 집 반찬이 너무 맛있다고. 그러니까 벌써 반찬이 다 떨어졌네? 라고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이 집 반찬 너무 맛있어. 다 먹었네. 그러니까 반찬 떨어졌으니까 반찬 달라고 니들이 주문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한 중간 상사가 벽에 있는 공지문을 보더니 여기 셀프네요. 그랬는데도 역시 움직이는 신입이 없고, 감자탕집에서 뼈통이 다쳐가지고 뼈통을 바꿔와야 되는데 아무도 바꿔오진 않고 뼈가 막 탑이 되도록 뼈 쌓기를 하고 있고, 신입이 위에 올려놓더니 마음속으로 성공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마음속에 온갖 생각을 다 하면서 서로 욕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듣기만 해도 웃기잖아요. 제가 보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그걸 보면서 너무 재밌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이 사실 다 이기적이다라는 거죠. 만약에 내가 커피 사오겠다고, 반찬 가져오겠다고, 뼈통 비우겠다고 그렇게 했더라도요, 그게 남들에겐 이타적으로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그렇게 하는 게 내가 편하게 하기 때문에, 아까 그 남자 중간 상사가 아유 난 차라리 내가 사오는 게 편해, 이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선택한 어떤 이기적 행동이다라는 거예요. 어제 새벽 기도회 때 본문이 마르다와 마리아 본문이었어요. 언니 마르다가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요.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하고 수다만 떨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가, 언니가 예수님한테 부탁하죠. 아, 예수님, 동생한테 나 좀 거들어 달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근데 이것도 웃긴 것 같아요. 아, 우리도 종종 그러는데 <laughs> 아니 자기가 직접 얘기하지 왜 예수님한테 얘기하라고 하는지 그것도 모르겠지만, 그런데 어쨌든 그런 마르다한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리아는 좋은 것을 택한 거다 라고 하셨죠. 그 말은 뭐예요? 마르다, 언니 마르다, 너도 좋은 거 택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미 마르다도 사실 자기가 좋은 걸 택했잖아요. 나는 손님 맞이하기 위해서 집안 청소하고 주방에서 음식 준비하고, 아 이게 좋아 라고 선택을 한 거죠. 그런데 언제부터 갑자기 마음이 불편해진 겁니까? 계속 떠들고 있는 마리아를 보니까 너 거기 얘기하고 있어 라고 자기는 주방에 들어갔는데, 계속 떠들고 있는 마리아를 보니까 그때부터 마음이 배에 꼬이고 비교의식이 생기고 꼰대의식이 생기고 라떼 생각이 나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내가 좋아서 하고 있다고 해도, 야, 네가 그렇게까지 나 몰라라 하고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이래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에 마르다의 마음이 무너진 거고요. 마리아는 그 마음을 숨기고 참고 참고 들키지 않게 하고 있다가 참다 못해 겨우겨우 말을 했던 거라면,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나는 그 마음을 처음부터 내비쳤던 거였죠. 그럼 그렇다고 해서 요나의 자세가 옳다는 거냐?
그것도 아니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야, 너가 수고도 아니했고 재배도 아니하였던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사라진 이 박넝쿨을 너가 그렇게 아꼈거늘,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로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인데 가축도 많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아끼지 않겠느냐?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그래서 오늘 요나서를 통해서 나누고 싶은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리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리. 지금 방금 또 읽었던 요나서 4장 10절 11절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죠. 근데 제가 요새 이제 바이블 토크를 하면서 모세오경을 보고 지금 여호수아 사사기 나가고 있는데요. 쭉 이어서 구약을 보다 보니까 하나 새롭게 느낀 게 있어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일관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일관적인 사람을 좋아할 겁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할 때는 내 상사가 좀 일관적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죠. 어제 했던 얘기 다르고 오늘 하는 얘기가 다르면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느 장르에 맞추라는 거야? 하면서 밑에서 일하기가 너무 힘들고 또 신뢰감도 떨어지고 하니까 같이 일하기가 싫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일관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구약을 보니까 계속 보다 보니까요, 하나님의 기준이 그때그때 많이 달라요. 어떨 때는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일을 했다고 그것 때문에 혼내세요. 그런데 또 어떤 때 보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일해서 문제가 생겼어요. 사단이 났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또 특별히 죄를 묻지 않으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많은 잘못을 했는데도 모세가 제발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더니 용서해 주셔요. 그런데 또 모세는 단 한 번의 실수, 반석 두 번 쳤다고 그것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시고, 요나서만 봐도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요나서 보면 이방 민족인 니느웨가 그렇게 죄를 많이 짓고 있다는데 아니 왜 용서해 주라고 하십니까? 왜 요나더러 가서 회개하게 하라고 하세요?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 소돔과 고모라만 봐도 하나님이 그냥 죄악에 빠진 그 도시를 멸하러 가셨잖아요. 하나님이 일관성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세요. 하나님이 일관성이 있으시면 우리가 과연 살아있을 수 있겠어요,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 말을 듣고 보니까 또 그래요. 근데 제가 그 말을 듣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고개를 끄덕이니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이 말은요 목사님이 저한테 한 얘기예요. <laughs> 근데 제가 또 듣고 나니까 아, 그런 것 같다라고 하니까 웃긴 거죠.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정말 만약에 하나님의 심리가 일관성이 있으셔서 한 번 말씀하신 것을 1.1획도 없이 틀림없이 지키셨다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과연 살아 있을 수 있을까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으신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은 참 유연하시다, 융통성이 있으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요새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요, 제비 뽑아서 땅 분배했어요. 거기에 순종하라고 제비 뽑은 결과에 토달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에브라임 지파가 제비를 뽑아놓고는 어휴, 뽑힌 땅을 보니까 이 땅이 우리한테 너무 좁아요. 더 주세요 라고 합니다. 제가 만약 하나님이고 제가 만약에 여호수아였다면 한마디 했을 거예요. 야, 뭐가 불만이야? 제비 뽑히는 대로 순종하라고 이미 얘기했잖아. 벌써 말했잖아. 너 그러면 하나님 뜻에 거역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러냐? 그럼 그렇게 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했는데 요나가 쌩까요. 감히 하나님 앞에서 도망가요. 그래서 물고기 속에다 가둬놓고 반 죽여놨어요. 그러고 놓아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아, 살려주셔서 감사하다고 순종하겠다고 해요. 그런데 그렇게 니느웨로 가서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사흘길을 다니면서 성심성의껏 정말 한 사람이라도 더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고작 하루 돌아다니고 말았잖아요. 제가 하나님이면 마음에서 이런 나레이션이 나왔을 것 같아요. 장난하냐? 꿀잼이네. 요즘 선지자 왜 이러냐? 나랑 뭐 하자는 거냐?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셨잖아요. 계속 타이르시는데 이해하시면서 무언의 행동으로 먼저 깨닫기를 바라셨다라는 거 아닙니까? 모세도 요나처럼요. 모세도 요나처럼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예 알겠어요 하고 뒤에서는 성질내면서 반석을 두 번 두드린 거예요. 순종을 한 것도 같고 안 한 것도 같고 하나님 빈정상하게 한 건 똑같은데 그래서 모세는 벌하셨어요. 그런데 요나는 놔두셨어요. 하나님은 일관성이 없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유연하세요. 그리고 그게 그 하나님의 유연함이라는 게 하나님의 일관성이다 라는 겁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마르다처럼 처음엔 좋은 마음 가지고 시작했다가 나중엔 자꾸 비교를 하고 마음에서 자꾸 그러는 거예요. 야, 너 동생이라면 언니한테 이러면 안 되지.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살다가는요, 반드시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마리아도, 동생 마리아도 아니 좀 웬만하면 눈치를 좀 까고 아유 언니도 도와주고 그래야죠. 그냥 그렇게 자기 생각만 하고 살다간 주변에 또 아무도 남아있지 않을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께 그따위로 밀당을 했는데 그래도 살아남았네? 그럼 나도 그래도 되겠네? 하면서 신앙생활 하다가는 일관성 없으신 하나님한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일관성이 없으시고 우리에게 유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하나님께 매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있다고지만, 그래서 인간 대 인간으로 보면 코털만큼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지만 그런 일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리예요. 그러니까 염치 없지만, 물론 염치가 있게 살아야 되지만 염치 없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게 오늘 이따가 찬양할 목마른 사람의 자세예요. 부족한 우리들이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양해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수요일 날 1월 1책 한다는 탕부 하나님이잖아요. 무모할 정도로 씀씀이가 헤픈, 우리에게는 무조건 씀씀이가 헤프신 그런 탕부 하나님. 그러니까 자격과 조건이 안 되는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서 그런 하나님, 탕부 하나님 만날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찬양할 텐데요. 찬송가 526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 체면 차리지 말고, 하나님께 괜찮은 척하지 말고, 하나님께 자존심 부리지 말고, 못 이기는 척이라도 하나님께 나가는 간절함이 있는, 목마름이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아버지.